역시나 싼존 채널에서는 다른 채널에선 잘 다루지 않는, 아, 확실히 이게 있으니까 내리고 탈 때 어우, 돈이 그렇게 비싼데 말이죠. 이 기능 없는 차량에 비해 덜 접힌다라는, 오, 이렇게 꽤나 두껍습니다. 화면 애니메이션은 이런 색상은 아닙니다. 확실히 저도 외장이랑 실내를 보면서 어, 결정을 했습니다. 반갑습니다. 싼존입니다. 오늘은요, 싼타페 얘기는 아니고요. 어딜 왔느냐, 여기 여기 네, 현대모터 스튜디오 고양에 나왔습니다. 바로 신형 팰리세이드 풀체인지 보러 말이죠. 두근두근합니다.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면 팰리세이드가 바로 보이겠죠. 짠! 아, 새것 실물을 이렇게 처음 보는데 이렇게 네 대가 쪼르르 나와 있어요. 와. 일단 저기 보이는 건 Robust Emerald Green 고 색상인 것 같고, 그리고 저쪽에 보이는 건 블랙, Abyss Black Pearl, 그리고 바로 여기 보이는 건 Creamy White, 그리고 저쪽에 끝에 있는 색상이 Ecotronic Gray Pearl 색상, 이렇게 총 네 대가 나와 있습니다. 저도 일단 차량을 어쨌든 골라야 되잖아요. 뭐 확정된 건 아니지만 제가 정말 궁금했던 이 세 가지 색상이 쫙 나와 있어서 볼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인 것 같습니다. 가장 먼저 이 색상이 궁금했는데 Robust Emerald Pearl 색상입니다. 캘리그래피만 들어가는 전용 색상이죠. 네 가지 색상 중에 딱 보면 요게 가장 눈에 띄긴 합니다. 빛에 따라서 까만색으로 보이기도 했다가 그린 색상으로 보이기도 했다가, 게다가 그릴, 헤드램프 여기랑 이 네 가지 색상 중에 가장 조화가 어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팰리세이드 같은 이 대형 SUV는 좀 블랙 색상으로도 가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면서 좀 고민을 했던 색상이 블랙인데, 사실 Robust Emerald Pearl보다는 좀 포스가 약하긴 해요, 이 블랙 색상이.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만약에 Robust랑 블랙이랑 이 둘 중에 하나를 고르겠다고 하면 저라면 Robust Emerald Pearl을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생각입니다. 제 생각. 다만 뭐 중고, 뭐 감가 이런 걸 생각을 했을 땐 아무래도 블랙 쪽이 호불호 부분이 많이 편차가 크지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생각한다면 아무래도 블랙이겠지만, Ecotronic Gray Pearl이라고 하는 색상입니다. 사실 앞에 Robust Emerald Pearl과 블랙을 본 이후 확 그렇게 마음에 와닿진 않아요, 이 색상 자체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요, 뭐 다른 실버 계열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그냥 무난하다입니다. 제가 찜했던 일 순위 색상이죠. Creamy White Pearl입니다. 사실 사진이나 영상 속으로 봤을 때 되게 좀 이상한 구도로 찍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다른 여타 흰색 차들보다 확 마음에 닿진 않았거든요. 그런데 역시 새거 멀쩡한 상태의 이 생눈으로 봤을 때 흰색은 아 역시 다르네요.
운전자는 실외보다 실내 색상이 좀 더 중요한 것 같죠? 자, 실내 색상도 한번 보겠습니다. 뭐 네이비 그레이 뭐 이런 색상인데 일단 제 싼타페랑 가장 비슷한 색상이기도 하죠. 비교를 할 수 없을 만큼 팰리세이드가 좋죠, 당연히. 뭐 싼타페랑 뭐 비교를 사실 안 할 예정이었어요. 왜냐면 차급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싼타페보다 왜 이렇게 좋아 이런 멘트는 하진 않을 거지만 확실히 아 이렇게 딱 눈으로 보면 분명히 좀 고급감은 당연히 셉니다. 다만 중간중간 좀 동그란 요 포인트들이 있잖아요. 좀 저렴한 느낌이 들게 하는 느낌은 있어요. 싼타페는 요런 부분, 요런 포인트들이 도어랑은 좀 일체감을 줬는 반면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에는 곳곳이 크롬 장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마 여기는 발 오염 때문에 포인트를 준 것 같고 어둡게 했죠. 약간 싼타페보다는 조금 더 밝은 화이트 반톤 정도 밝아진 느낌이긴 합니다. 저는 이 브라운이 굉장히 궁금했어요. 어떤가? <laughs> 제가 생각했던 이런 브라운은 아니고 된장 색깔? 어, 그런 브라운입니다. 천장은 까만색이고요. 이런 포인트 부분들은 블랙 무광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일 열의 뒤쪽이 원톤이네요. 그레이 색상은 대비되는 색상을 줬잖아요. 브라운은 이런 포인트를 준 게 마음에 듭니다. 생각보다 좀 누런기가 보여요. 이런 색상은 아닙니다. 확실히 붉은 톤 쪽보다는 노란 쪽에 가까운 브라운색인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색상은 블랙 원톤 색상이라고 합니다. 제가 블랙 계열을 별로 안 좋아한다 말씀드렸잖아요. 실내도 그렇고 실외도 그렇고. 근데 얘는 왜 이렇게 고급스럽냐? <laughs> 어, 괜찮은데요? 어, 어, 근데 블랙 원톤이라고 하면 이런 쪽을 크롬 장식이 아닌 블랙으로 좀 맞춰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도 있습니다. 제 생각인데 현재 팰리세이드가 블랙잉크 에디션이 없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차후에 블랙잉크 모델을 위한 빌드업인가 싶기도 할 정도로 블랙 원톤이지만 크롬을 넣었다. 이렇게 자, 세 개의 색상 블랙 원톤, 그레이, 브라운 이렇게 보셨는데 저는 역시 팰리세이드를 하겠다면 역시나 저는 그레이로 가겠습니다. 어떤 게 마음에 들었냐면 물론 실내가 훨씬 더 화사하고 넓어 보이는 부분도 있겠지만 그나마 우드 포인트가 이 색상이 좀 더 낫다. 브라운 색상 같은 경우에는 이상하게 이렇게 좀 밥상, 옛날 그 우리네 밥상 느낌이 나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또 하나의 차이, 그레이 색상은 여기 이 열 도어 쪽이 전체면이 통일감이 있는데 브라운 색상의 경우에는 대비되게 만들어 놨어요. 이쪽은 까만색이다. 또 일 열을 이렇게 보니까 차라리 한 번에 같이 좀 통일되게 만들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었고요. 그냥 전체적으로 생각했던 그 브라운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그레이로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차 문을 열었을 때 운전자 시선에서 보는 색상 첫인상 한번 담아봤고요. 이 세 개의 색상을 한번 비교해 보시길 바랍니다.
역시나 싼존 채널에서는 다른 채널에선 잘 다루지 않는 예비 팰리세이드 계약자분들이 정말 궁금하신 내용을 위주로 한번 볼 텐데요. 앉아서 시동을 켰을 때 바깥에선 이렇게 웰컴 라이트가 들어오고요. 화면 애니메이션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아주 화려한 모습은 아니죠. 라이프스타일은 별도 구매 옵션인데요. 일 열 도어에 적용되는 도어 스팟 램프는 이렇게 생겼고요. 트렁크 매트는 고무와 플라스틱이 적절히 섞인 소재 같고 오, 이렇게 꽤나 두껍습니다. 삼 열 펼침과 접힘 여부에 따라서 이렇게 같이 움직이게 되는데요. 딱 잘 접히고요. 삼 열을 펼치게 되면 이렇게 활짝 펴집니다. 이건 실내 이백이십 볼트 코드인데 하이브리드의 경우 브이투엘도 들어가겠죠. 와, 이번 팰리세이드 순정 사이드 스텝 괜찮게 나왔습니다. 사실 싼타페 땐 선호하는 옵션은 아니었는데요. 팰리세이드는요, 차량이랑도 이렇게 꽤나 조화로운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단모습이 더 마음에 들었어요. 이건 없는 차량이고요. 오히려 있는 게 나아 보이죠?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게다가 확실히 이게 있으니까 내리고 탈 때 어우 진짜 편합니다. 사이드 스텝이 없으면 좀 끙차 뒤뚱거리는 느낌이 있었고요. 어린아이나 노약자분들이 자주 타고 내린다. 이거 한번 고려해보세요. 주백색 등으로 거울 미닫이에 따라 자동으로 들어옵니다. 싼타페는 안 돼서 아쉬웠는데 말이죠. 아, 이번 팰리세이드 생각보다 무드 등이 화려한 느낌은 아닙니다. 대시보드 밑쪽에 요쪽이랑 일 열 도어, 이 열 도어 이게 끝이에요. 저도 보고서 엥? 했습니다. <laughs> 나는 딱 비싼 차다! 좀 더 화려하게 들어갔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칠 인승의 경우 이렇게 맨들맨들 하잖아요. 이렇게 그냥 척 올리면 충전이 됩니다. 구 인승의 경우 의자를 세워야 해서 이런 턱이 있는데요. 무선 충전을 하기 위해선 조금 불편한 감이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아주 불편한 건 아니지만 이렇게 뭔가 좀 보고서 넣어야 되는 뭐 그런 거. 바디케어 시트라고 이 열 안마 기능 옵션이 있는데요. 이 기능 없는 차량에 비해 덜 접힌다라는 말이 있었는데 접어본 결과 이렇게 보기에 거의 다 접어진 것 같고요. 이건 바디케어도 없는 구 인승인데요. 거의 차이가 없이 보입니다. 구 인승의 경우 이런 구형 방식의 철제 슬라이딩 방식으로 이렇게 앞뒤로 작동을 하고요. 칠 인승의 경우 아래 아무것도 없습니다. 한참 찾았어요. 무조건 버튼으로 슬라이딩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칠 인승이 구 인승 대비했을 때 가격이 조금 더 나가는 이유 중 여기도 있었네요.
네, 이게 칠 인승입니다. 구 인승 이 열을 뒤로 젖혀볼게요. 어디까지 젖혀지나. 어, <laughs> 여기가 끝이에요. 아주 뒤로 확 되진 않지만 그렇다고 뭐 칠 인승이랑 차이가 나지 않게 그냥 요 정도까지 젖혀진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 열의 공조, 열선 등 조작 버튼이 이렇게 천장에 있는데요. 삼 열의 경우 여기 봐도 저기 봐도 조작하는 곳이 안 보입니다. 한참 찾았어요. 혹시나 해서. 대신 이렇게 열선 버튼도 있고요. 삼 열 시트 조절하는 전동식 버튼이 있는 게 눈에 띄네요. 어쨌든 공조는요, 일 열, 이 열에서만 조작되는 듯 합니다. 트렁크 뚜껑을 들추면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앞뒤로 이렇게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싼타페 차박을 가끔 하는데요. 그것과는 조금 다르게 오히려 팰리세이드에 앉았을 땐 좁은 느낌이 들었었습니다. 좀 위쪽이 답답하다? 기분상인가 싶어서 줄자를 꺼내 봤습니다. 가로 세로 폭은 당연히 싼타페보다 컸고요. 천장폭은 가장 좁은 쪽이 팔십 센티미터로 싼타페의 가장 좁은 곳보다 삼 센티미터가 더 적었고요. 썬루프 쪽은 싼타페와 같은 구십 센티미터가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좀 더 좁은 느낌이 드는 이유가 이 때문이었던 것 같네요. 팰리세이드라고 해서 그렇게 아주 뭐 광활한 느낌은 아니었고요. 싼타페와 비슷하거나 아니면 싼타페가 이 천장 높이 때문에 좀 쾌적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시동 버튼의 경우 칼럼식 키와 여기 같이 묶어서 붙어 있는데요. 핸들 안으로 손을 넣거나 핸들 밑으로 손을 넣어야 하는데 어, 개인적으로는 좀 이게 좀 모양이 웃겼습니다. 그리고 칠 인승 여기 이 열 팔 걸이 있죠. 여기를 조금 더 넓게 만들어 줄 수 없었을까? 돈이 그렇게 비싼데 말이죠. 물론 싼타페보단 넓습니다. 그렇지만 차급에 비해서 뭔가 좀 작아 보이고 앉았을 때 확 편안한 느낌이 들진 않습니다. 싼타페와 마찬가지로. 실내 곳곳이 동글동글한 포인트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준대형 SUV의 웅장한 멋을 떨어뜨리는 포인트 요소들이 이런 동글동글한 애들인 것 같더라고요. 싼타페는 네모에 환장하더니 팰리세이드는 동그라미에 환장한 것 같은. 자, 신형 팰리세이드 출시가 되면서 이렇게 전시도 시작이 되었습니다. 컨버전도 또 시작이 됐죠. 저도 외장이랑 실내를 보면서 어, 결정을 했습니다. 자, 과연 저 싼조리는 어떤 옵션을 선택을 했고 어떤 색상을 골랐는지 요건 또 다음에 한번 또 다뤄보도록 하겠고, 어, 싼조니가 싼타페를 버리고 팰리세이드로 간다! 아직은 아닙니다. 저도 몰라요. 저처럼 싼타페를 타면서 팰리세이드로 기변 고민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아싸리 그냥 싼타페랑 팰리세이드 둘 중에 하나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앞으로 이런 이야기 종종 다뤄볼 테니까요. 이런 분들도 구독하시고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에 또 싼타페 얘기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싼존이었습니다.